안녕하세요. 인천 송도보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축년에 들어서서 42살 경신생 원숭이띠에 해당되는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잘 봐주세요. 신축년에 들어서서 경신생들 원숭이띠 42살 1월생들을 보면은 올해는 동서남북으로 분주하게 바쁘게 돌아다니는 <laughs> 그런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2월생들은 뭔가 될 듯 싶었는데 놓쳐버린다. 그냥 빠져나가 버린다. 잡은 물고기를 놓친다. 이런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3월생들은 꽃이 봄에 이렇게 활짝 피어나듯이 피어나는 그런 운세로 보입니다. 4월생들은 어떠한 계약이 성사되는, 계약건도 성사되고 질병으로 몸이 아프셨던 분들은 회복이 되고 빨리 치료가 잘 되는 그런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월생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접촉이 안 되고 조금 답답함이 우리네가 다 갖고는 있지만 너무 답답함이 이렇게 두껍게 있는 형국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월생들은 올해 신축년에 이동수가 보여요. 집을 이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직장도 옮겨야 되는 이동수가 많이 보여요. 그러니 참고하세요. 7월생들은 이동수는 이동수나 나쁜 이동수가 아니고 이동을 함으로 길문이 열리는 그런 해로 보입니다. 길문이 열려요. 그 다음에 8월생 말씀드릴게요. 재복이 들어오는 운세로 보여집니다. 횡재수도 보입니다. 복권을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9월생들 조금 난감한 일들이 생길 수 있고 속으로 끙끙 앓는 고민이나 갈등이 생길 듯 싶은 해예요. 누구한테 말 못하고 그냥 가슴앓이, 답답함, 한숨소리 이렇게 나는 그 9월생들의 운세입니다. 그 다음에 10월생들의 운세, 그동안에 42살까지 살아오면서 걷어들이지 못했던 들판에 있던 뭐 어디에 있던 나한테로 이제 들어오고 수확을 조금은 거둘 수 있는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월생 운세도 운세이지만은 운세보다도 이제 조상줄이나 신줄에서 우리 내가 얘기하는 직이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이 변화에 마음과 몸이 막 내 마음과 의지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그런 조상줄과 신줄의 흐름에 있어서 부딪히는 그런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2월생들은 평온함과 안정이 찾아온다. 신축년에 평온함과 안정이 찾아오니 이럴 때에 자기가 있는 자리에 기득권을 잘 잡고 편안히 또 미래를 계획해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인천의 송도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